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동석코인 마코입니다. 예, 오늘 중요한 지표 발표 있죠? 예, 금리 결정, 그 다음에 FOMC 기자회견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제 파월 아저씨가 저희는 75bp의 인상으로, 75bp 인상으로 지금 자이언트 스텝을 밟아가고 있어요. 자이언트 스텝. 과연 오늘도 75bp가 나올지, 오늘도 만약에 75bp가 나온다라고 하면 예측대로 나왔기 때문에 크게 이제 변동폭은 많진 않다. 근데 이전의 발표들 보시면은 계속 자이언트 스텝 밟아오면서 발표됐던 금리에 영향을 받은 자리에서는 변동폭이 크지 않다 해도 최소 1,500불이었습니다. 최소 1,500불. 1,500불 정도가 변동폭이 움직였어요. 근데 1,500불이라는 숫자가 20배 레버리지를 쓰시는, 비트코인 20배 레버리지 쓰시는 분들은 청산에 가까운 자리입니다. 청산의 금액이죠. 그럼 우리는 어쨌든 간 대응을 하셔야 되고, 실시간으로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이 가장 현실적인 답입니다. 그럼 지금 앞전에 발표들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6월 16일 날 새벽 3시에 움직임 보시면은 6월 16일 날입니다. 한번 하방으로 새벽 3시에 한번 하방으로 눌러준 움직임이었는데, 요때 변동폭 보시면은 한번 하방으로 눌러준 움직임이 1416불 움직였어요. 1416불. 1446불이네요. 1446불 움직이고 여기서부터 반등이 쭉 올라와서 최대 변동폭은 2831불이었습니다. 이날 이게 6월달이에요. 6월 16일날 금리 발표, 6월 16일날 새벽 3시에 금리 결정 보시면은 한번 하방 눌러줬다가 반등 올라오는 자리에서는 최대 변동폭이 2831불까지 올라온 자리입니다. 그 다음 발표 한번 보시면 7월 28일입니다. 7월 28일. 7월 28일날 보시면은 7월 28일날 보시면은 이날은 그냥 바로 상승이었어요. 조정 없이 새벽 3시에 금리 결정 나오자마자 이날 바로 이 자리에서부터 쭉 밀고 올라가서 최대 변동폭, 이날 최고점까지 변동폭은 1842불이었습니다. 이날 한 캔들의 변동폭은 603불이었고, 이 두 번째 캔들, 세 번째 캔들까지 보셨을 때 1500불, 변동폭 1500불이었어요. 1500불이고 여기서부터 살금 비벼주다가 최고점까지 올라간 자리는 1837불. 근데 이 다음날도 쭉 밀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보시면은 쭉 밀고 올라가면서 2867불 고점까지. 근데 여기 지금 금리 결정 때만 딱 보시면은 1500불 가량을 올려줬던 자리입니다. 근데 똑같이 자이언트 스텝이었어요. 이날도 1%에서 1.5를 예상했는데 1.75가 나오면서 한번 하방 눌러줬다가 올려주는 움직임이었고요.
두 번째 발표 때는 바로 지금 보신 거는 1.75에서 2.5 예상했고 그대로 2.5로 나오면서 그대로 상승했죠. 그럼 마지막 9월 22일 날 새벽 3시에 발표한 거 보시면은 2.5를 예상했는데 3.25, 예측 3.25, 실제로 3.25. 요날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이날 보시면은 이날이 가관이죠. 이날은 한번 상방으로 쭉 올려주다가 바로 눌러주는 움직임. 그러면 여기서 변동폭은 고점에서 이 캔들 3시에 시작되는 캔들의 고점의 저점가 1,500불. 변동폭 다 비슷비슷하죠. 1,500불 대 1,500불 변동폭에서 이 다음 캔들에서 한번 다시 올라가나 전에 직전처럼 반등이 다시 올라오나 했는데 여기서 그대로 빼버리면서 총 변동폭은 2,000불을 뺐습니다. 이날 2,000불을. 자, 그럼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 뭐냐면은 어차피 차트는 실시간 대응입니다. 실시간 대응. 그럼 우리가 지금 보셨을 때 평균적으로 변동폭이 1,500불에서 3,000불 가량이 빠지는 자리인데 레버리지 20배 쓰시는 분들은 가만히 계시면 다 청산입니다. 청산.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 이 자리에서 우리가 보면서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어디 고점에서 떨어지는지 요거 보시면서 실시간 대응하셔야 됩니다. 1,500불에 3,000불의 변동폭 안에서 우리는 실시간 대응하면서 위아래 다 발라먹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오늘 이 연준 발표 있으면서 만약에 4.0의 금리 인상으로 예측대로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파월, 우리 유명한 DJ, BJ 파월 아저씨가 매파적인 발언을 한다면은 계속 얘는 차트는 곤두박질 칠 거고요. 근데 이제 4.0에 금리 인상이 4.0은 최고조죠. 최고조까지 올려주고 이 파월 아저씨가 어쨌든 간 주가에 영향을 자기가 줄 수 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매파적인 발언보다는 비둘기적인 호의적인 발언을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눌렸다가 올라오는 반등. 저희는 이런 거를 매파적인 발언, 비둘기적인 발언이 나오는지 확인하시면서 3시에 금리 결정, 3시 30분에 FOMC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보면서 그때그때 실시간 대응을 해야겠죠. 어쨌든 간 저는 오후 9시부터 방송을 진행을 할 거고요. 새벽 늦게까지 요거 FOMC 기자회견 끝나고 주가 움직이는 것까지, 지금 차트 움직이는 것까지 다 보고 잘 거니까 오늘 같이 날방 까자고요. 같이 여러분. 예. 날방 깝시다 오늘.
그럼 오늘 이 앞전에 제가 이제 앞전에 설명, 앞전에 전전전에 금리 결정에 대한 차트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설명드렸고, 오늘의 예상도 4.0 나오는지 4.0 나오는지 이건 이따가 저녁에 실시간 방송 보시면서 같이 한번 맞춰보시자고요. 영상 마치고요. 저는 저녁 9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